지난 한 해 주님께서 우리 교회에 부어주신 은혜와 감사를 담아드리는 이천이십사 이천이십오 회계연도 공동의회가 이번 주 시월 사일 토요일 새벽 예배 후 이 층 중등부실에서 열립니다. 지난 한 해 결산보고와 금년 예산보고의 안건을 다루게 되며 등록교인 이상 누구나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. 월요일을 제외한 매주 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평일 새벽 예배가 현장 대면 설교로 전환되어 진행되고 있습니다. 성경책과 찬송가를 지참해 주시고 온라인 새벽 예배는 종전과 같이 매일 새벽 여섯 시 교회 홈페이지 엘에이사랑 닷컴을 통해 제공됩니다. 이번 주 성경 읽기는 다니엘 칠 장부터 요엘 삼 장까지입니다. 다가오는 시월 십칠일 금요일 엘에이 한인축제에서 복음을 전할 귀한 사역에 함께할 팀원을 모집합니다. 누구든지 참여할 수 있으며 축제 현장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고 예수님의 기쁜 소식을 전하는 일에 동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참여 문의는 김수경 전도사님이나 오태훈 집사님에게 해주시기 바랍니다. 이천이십육 년 에지마의 유에스 컨퍼런스가 오는 십이월 이십육일부터 삼십일까지 사박 오일간 Jesus, Master of the Way라는 주제로 포레스트 홈 크릭사이드 캠프에서 진행됩니다. 전 세계 에즈마야들과 함께 내년 여름 단기 선교를 준비하며 예배와 교제, 나눔과 결단의 시간으로 진행됩니다. 올해 중고등부 겨울 수양회는 따로 없으며 유에스 컨퍼런스로 함께 모이게 됩니다. 현 육 학년 중학생부터 참여할 수 있으며 조기 등록 혜택이 있습니다. 타교의 학생들도 참여할 수 있습니다. 등록은 에즈마야 닷넷 또는 주보 큐알코드를 이용해 주시고 자세한 사항은 김크리스 전도사님에게 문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 구월 의료 상담이 오늘 이 부 예배 후 정오 열두 시까지 이 층 친교실에서 진행됩니다. 일반 의료 상담 및 치과 상담, 그리고 핸드 테라피 상담과 침 치료를 무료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. 밀알 장애인 복지기금 마련을 위한 이천이십오 밀알의 밤 행사가 배우 오윤아 씨와 함께 이번 주 금요일과 다음 주일 양일에 열립니다. 엘엠디 부스에서 티켓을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. 시월 목회 캘린더와 날마다 솟는 샘물 큐티북 시월호가 발행되었습니다. 일 층 엘엠디 부스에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. 오늘 예배를 통해 예수님을 더 알기 원하시는 분이나 엘에이 사랑의 교회에서 함께 신앙생활을 새롭게 시작하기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주보 큐알코드를 통해 또는 교회 홈페이지 엘에이사랑 닷컴 첫 방문 섹션 웰컴 카드에 성함과 전화번호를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기타 자세한 교회 소식은 교회 홈페이지 및 주보를 참조하여 주시고 오늘 하루 복된 주일 되시기 바랍니다.